메릴랜드 북쪽 교외에 자리한 이스트브리지 아카데미는 미국 동부에서도 손꼽히는 명문 사립학교였다. 매년 학비만 오만 달러를 훌쩍 넘었고 졸업생 대부분이 콜럼비아나 프린스턴 혹은 스탠퍼드로 진학하는 것이 당연한 듯 여겨지는 곳이었다. 그런 곳에 평범한 청바지와 회색 후드티 차림의 열일곱 살 한국계 소녀 한지윤이 전학을 오게 되었다. 하지만 지윤에겐 아무도 모르는 비밀이 있었다. 열네 살에 한국의 KAIST를 조기 졸업했고 콜럼비아 대학교 과학부로부터 조기 입학 제안을 받은 상태였다. 그러나 언론의 끊임없는 관심과 천재 소녀라는 꼬리표가 지겨워 이름까지 바꾸고 조용히 지내기로 결심했다. 메릴랜드로 건너온 것도 그 이유였다. 그 결심은 학교 첫날부터 흔들리기 시작했다. 새로 부임한 영어 교사 에밀리 카터가 교실로 들어서자마자 지윤에게 자기소개를 시켰다. 혹시 중국에서 왔니? 부모님이 꽤 부잔가 보지. 첫 마디부터 묘하게 깔린 편견이 느껴졌다. 지윤은 최대한 차분하게 대답했다. 전 KAIST에서 왔습니다. KAIST 그게 어디 붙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건방 떨지 말고 자리에 앉아요. 그 말투에는 무시와 경멸이 섞여 있었다. 순간 교실은 조용해졌다. 지윤은 고개를 숙인 채 뒷자리에 앉았다. 미국에 와서까지 이런 시선을 받을 줄은 몰랐다. 하지만 아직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보여줄 생각은 없었다. 그날 아침, 택시 창밖으로 보이던 낯선 가로수길과 고풍스러운 건물들이 떠올랐다. 열여덟 살의 얼굴엔 나이에 비해 지나치게 침착한 표정이 깃들어 있었다. 손에 쥔 여권엔 본명이 아닌 한지윤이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고, 그것이 지금의 새로운 정체성이었다. 열네 살에 대학을 졸업한 뒤 기자들의 플래시 세례와 인터뷰 요청, 그리고 끝없는 천재라는 호칭은 숨을 막히게 했다. 특히 마지막 인터뷰에서 앞으로의 꿈이 뭔가요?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지윤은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다. 그저 조용히 공부하고 싶다는 말조차 할 수 없었다. 왜냐하면 천재라는 틀 안에서만 바라보는 시선이 모든 것을 가로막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는 이름을 바꾸고 멀리 미국으로 향했다.
콜럼비아 대학교의 조기 입학 제안은 도망이자 기회였다. 다만 조건이 하나 있었다. 미국 교육 시스템과 문화에 익숙해지기 위해 일 년간 현지 명문 고등학교에 다녀야 한다는 것이었다. 택시 기사는 중년의 흑인 남성이었다. 백미러로 지윤을 슬쩍 보더니 웃으며 말을 걸었다. 첫날이라 긴장되지. 조금이요. 영어는 매끄럽게 나왔다. 어린 시절부터 다섯 개 언어를 익혔기 때문이다. 한국어, 영어, 중국어, 프랑스어, 스페인어까지. 택시가 이스트브리지 아카데미 정문 앞에 멈췄을 때 붉은 벽돌 건물과 넓게 뻗은 잔디밭, 오래된 시계탑이 눈에 들어왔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명품 가방을 메고 최신형 휴대폰을 들고 있었으며 옷차림에서부터 여유와 자신감이 묻어났다. 행정실에서 등록 절차를 마친 지윤은 시간표를 받았다. 첫 수업은 영어였다. 복도를 따라 걸으며 벽에 걸린 졸업생 사진들을 스쳤다. 금빛 글씨로 새겨진 이름들은 콜럼비아, 예일, 프린스턴, 엠아이티. 눈부신 이력이었다. 지윤은 잠시 그 명단 속에 자신의 이름이 올라갈 모습을 상상했다. 교실 문 앞에서 심호흡을 한 뒤 손잡이를 잡았다. 문을 열자마자 모든 시선이 그에게 쏠렸다. 대부분이 백인 학생이었고 아시아계는 지윤뿐이었다. 웅성거림이 귀에 스며들었다. 새로운 애야. 중국인 같지 않아? 부모님 뭐 하는 분이지? 그는 창가 구석 자리에 앉아 시선을 피했다. 운동장과 테니스 코트가 보이는 자리에서 잠시 한국의 고요한 학교를 떠올렸다. 하지만 곧 문이 열리며 에밀리 카터가 들어왔다. 키가 크고 날씬한 금발의 그녀는 차가운 눈빛으로 교실을 훑었다. 학생들의 자기소개가 차례로 이어졌다. 변호사, 판사, 대기업 씨이오의 자녀들이 화려한 경력을 늘어놓았다. 앞자리에 레이첼 포스터는 엠아이티 조기 입학을 준비 중이라는 말을 당당하게 했다. 지윤의 차례가 되자 그는 짧게 이름만 말했다. 그러나 에밀리는 만족하지 않았다. 어디서 왔는지, 부모님은 뭘 하시는지 더 말해봐. 한국에서 왔어요. 부모님은 평범한 직장인이에요. 에밀리의 입꼬리가 비꼬듯 올라갔다. 아시아 학생은 이 학교에 드물죠. 수학은 잘하겠지만 영어 수업은 따라올 수 있을까요? 그 순간 지윤은 대답을 망설였다. 그러나 완벽한 발음으로 말했다. 문제 없을 겁니다. 교실이 조용해졌다. 에밀리의 표정이 굳었다.
오전 수업이 끝나고 점심시간 둔친한 지윤은 어머니가 새벽에 싸준 김밥과 불고기 도시락을 꺼냈다. 몇몇 학생들이 고개를 갸웃하며 속삭였다. 이게 뭐야? 냄새가 특이하네. 하지만 지윤은 묵묵히 먹었다. 점심을 마친 후 도서관으로 향했다. 천장이 높고 오래된 책 냄새가 감도는 곳에서 잠시 마음이 편안해졌다. 그러나 오후 수학 시간, 회색 머리의 톰슨 교사가 지윤의 풀이 노트를 보고 놀라며 칠판 앞으로 불러냈다. 원하지 않던 순간이었지만 그는 차분히 문제를 풀고 설명했다. 학생들의 시선이 달라지기 시작했다. 그날 저녁, 기숙사 방 창밖으로 메릴랜드의 가을 하늘이 붉게 물들고 있었다. 지윤은 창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조용히 지낼 수 있을까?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미 알고 있었다. 이곳에서의 일 년은 결코 조용하지 않을 것임을. 이스트브리지 아카데미의 둘째 날 아침, 하늘은 유난히 맑았다. 기숙사 복도를 걸으며 지윤은 전날의 장면들을 떠올렸다. 에밀리 카터의 냉소, 학생들의 속삭임, 그리고 톰슨 교사의 칠판 앞 질문. 원래라면 눈에 띄지 않으려 했지만 첫날부터 계획이 흔들렸다. 영어 수업은 여전히 불편했다. 에밀리는 출석을 부르며 지윤의 이름에 잠깐 멈췄다. 한, 지윤 어제 말했지만 이 수업은 영어를 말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겉으로는 친절한 척했지만 목소리엔 시험하려는 의도가 묻어났다. 그날 주제는 셰익스피어의 햄릿이었다. 에밀리는 설명 도중 지윤을 향해 불쑥 질문을 던졌다. 햄릿이 to be or not to be를 말할 때의 심리 상태를 설명해 볼래요? 다른 학생들이 긴장한 시선으로 지윤을 보았다. 지윤은 잠시 생각한 뒤 또렷한 발음으로 답했다. 그 독백은 죽음과 삶 사이에서의 갈등이자 인간 존재의 의미를 묻는 장면입니다. 단순한 절망이 아니라 선택의 고뇌죠. 교실 안이 잠시 조용해졌다. 레이첼 포스터가 고개를 살짝 갸웃하며 지윤을 보았다. 에밀리는 표정을 굳히고 다시 교과서를 읽기 시작했다. 점심시간, 지윤은 여전히 혼자였다. 어머니가 쌓아준 도시락을 꺼내 먹는데 멀리서 레이첼이 다가왔다. 한국에서 왔다고 했죠. 성적은 어땠어요? 표면적으로는 호기심이었지만 목소리 속엔 경쟁심이 스며 있었다. 나쁘지 않았어요. 수학 좋아해요. 조금이요. 지윤의 짧은 대답에 레이첼은 속을 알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오후 수학 시간, 톰슨 교사가 복잡한 미적분 문제를 칠판에 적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머뭇거리는 사이 지윤은 이미 풀이를 끝냈다. 하지만 발표할 생각은 없었다. 그런데 톰슨이 지윤의 자리 앞에서 멈췄다. 한 학생, 칠판 앞으로 나와 설명해 보겠습니까? 교실 안에 시선이 쏠렸다. 지윤은 느릿하게 걸어 나와 차분히 풀이 과정을 설명했다. 영어로 수학 용어를 말하는 것이 조금 어색했지만 금세 자연스러워졌다. 몇몇 학생들의 눈빛이 변했다. 특히 레이첼의 표정엔 미묘한 당황이 섞여 있었다. 수업이 끝나고 복도에서 몇몇 학생들이 수군거렸다. 한국에서 왔다더니 진짜 잘하네. 근데 부모님이 뭐 하시는 분일까? 단순한 호기심이 불필요한 소문으로 번지기 시작했다. 다음 날 아침, 에밀리는 평소보다 더 단호한 표정으로 교실에 들어왔다. 그녀는 갑자기 프랑스어로 질문을 던졌다. 혹시 이 대사를 번역해 줄 수 있나요? 학생들이 당황한 사이 지유는 또렷한 프랑스어로 답했다. 그리고 이어 스페인어로도 같은 뜻을 말해 주었다. 순간 교실이 조용해졌다. 에밀리의 얼굴이 굳더니 붉어졌다. 분명 아시아계 전학생을 당황시키려 했는데 오히려 자신이 당한 셈이었다. 그녀는 급히 수업을 마치고 교실을 나갔다. 그러나 그날 오후 지유는 교장실로 불려갔다. 교사에 대한 무례한 행동이라는 이유였다. 교장은 육십 대의 백인 남성이었고 표정은 단호했다. 이 학교의 품격을 지켜야 합니다. 이번엔 경고로 끝내지만 다시 이런 일이 있으면 퇴학입니다. 지유는 억울했지만 반박해도 소용없을 것 같았다. 경고장을 들고 복도로 나서며 생각했다. 그냥 조용히 지낼까? 아니면 맞서야 할까? 그날 밤 기숙사 방에서 노트북을 열었다. 콜럼비아 대학교의 리처드 웨인 교수가 보내온 메일이 떠올랐다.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연락해라. 지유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결국 긴 메일을 작성했다. 자신이 처한 상황과 부당한 대우를 모두 담았다. 전송 버튼을 누른 뒤 창밖의 어두운 하늘을 바라봤다. 이제 물러서지 않기로 했다. 조용한 방역이 시작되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이메일함에 답장이 와 있었다. 상황을 이해했습니다. 곧 조치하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짧지만 단호한 문장이었다. 지유는 숨을 깊게 내쉬었다. 이제 판이 바뀔 시간이었다.
아침 공기는 차가웠다. 기숙사 창문을 열자 옅은 안개가 운동장을 덮고 있었다. 지윤은 일찍 일어나 책상에 앉아 있었다. 밤새 머릿속에서 같은 장면이 반복됐다. 에밀리 카터의 냉소, 교장실의 경고, 그리고 리처드 웨인 교수의 짧고 단호한 답장. 첫 수업 전 복도 분위기가 이상했다. 학생들이 작은 목소리로 무언가를 속삭이며 지윤을 힐끔거렸다. 뭔가 퍼졌구나. 지윤은 알 수 있었다. 어제의 경고와 소문이 섞여 이미 전교로 번진 것이다. 두 번째 수업, 영어 시간이 다가왔다. 에밀리는 문을 열고 들어오자마자 눈빛으로 지윤을 겨눴다. 오늘은 분위기를 바로잡겠습니다. 그녀는 수업 시작 전 전교생을 향한 규율 강화 발언을 늘어놓았다. 특정 학생이 교사의 지시를 따르지 않아 학급 질서가 흐트러졌습니다. 명백히 지윤을 겨냥한 말이었다. 지윤은 속으로 주먹을 움켜쥐었다. 하지만 곧 차분히 심호흡했다. 오늘은 참을 수 있었다. 내일이 있으니까. 점심시간. 도서관 구석에서 샌드위치를 먹고 있던 지윤의 휴대폰이 울렸다. 웨인 교수였다. 내일 오전 아홉 시에 학교로 갑니다. 교장과 면담을 잡아놨습니다. 짧은 통화였지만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단호함이 지윤을 안심시켰다. 다음 날 캠퍼스 앞에 낯선 검은 차 한 대가 섰다. 운전석에서 내린 이는 중년 백인 남성, 바로 웨인 교수였다. 교장실 문 앞에서 지윤을 보자 그는 환하게 웃으며 손을 내밀었다. 용기 있는 선택을 했군요. 교장실 안에는 교장과 이사장이 앉아 있었다. 이사장은 육십 대 후반의 백발 노인, 그리고 에밀리의 아버지였다. 처음엔 예의 바른 표정이었지만 웨인 교수가 자신을 소개하자 얼굴빛이 미묘하게 변했다. 지윤 학생은 단순한 전학생이 아닙니다. 웨인 교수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단했다. 그는 지윤의 경력과 업적을 하나씩 꺼냈다. 십사 세 KAIST 조기 졸업, 국제수학 올림피아드 금메달, 여러 과학 논문 참여, 그리고 콜럼비아 대학교의 공식 조기 입학 허가. 교장과 이사장의 얼굴이 굳어졌다. 특히 이사장은 손가락으로 책상을 두드리며 불편함을 드러냈다. 그런 중요한 정보를 왜 우리에게 알리지 않았죠? 비공개 전학생 조건이었기 때문입니다. 학생의 안전과 심리적 안정을 위해서였죠.
웨인 교수의 반박은 단호했다. 그때 문이 열리고 에밀리가 들어왔다. 처음엔 당당한 표정이었지만 상황을 눈치채고 곧 경직됐다. 웨인 교수는 곧바로 그녀를 향해 물었다. 학생에게 프랑스어로 질문하며 당황시키려 한 이유가 뭡니까? 그건 수업의 일환이었, 아니죠. 그리고 부당한 평가, 인종차별적 발언, 학업 방해 모두 기록에 남겼습니다. 에밀리의 표정이 하얗게 질렸다. 교장과 이사장은 급히 사과했다. 이런 일이 다시는 없을 겁니다. 교사 재교육을 진행하고 학생에게 공식 사과하겠습니다. 에밀리는 입술을 깨물고 고개를 숙였다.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교장실을 나서는 순간 지윤은 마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듯 숨이 깊어졌다. 그러나 동시에 마음속 깊은 곳에서 새로운 부담이 스멀스멀 올라왔다. 이제 더 이상 평범한 전학생으로 남을 수 없다는 사실이었다. 복도에 나서자 이미 소문이 퍼지고 있었다. 하버드, 아니, 콜럼비아 조기 입학생이라던데. 그래서 어제 수학 문제를 그렇게 풀었구나. 호기심과 존경. 그리고 여전히 남아있는 경계심이 뒤섞인 시선들이 쏟아졌다. 그날 오후 교내 방송이 울렸다. 전교생과 교직원 여러분, 본교는 한 학생에 대한 부당한 대우를 깊이 사과합니다. 또한 콜럼비아 대학교 조기 입학이 확정된 학생이 재학 중임을 알려드립니다. 방송이 끝나자 교실 안은 웅성거림으로 가득 찼다. 대부분의 시선이 지윤을 향했다. 레이첼이 천천히 다가왔다. 대단하네. 솔직히 처음엔 그냥 조용한 전학생인 줄 알았어. 지윤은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서로 잘 알게 될 기회가 있겠지. 그날 저녁, 지윤은 옥상 난간에 기대 석양을 바라봤다. 하늘은 붉게 물들었고 바람은 서늘했다. 이제 진짜 시작이네. 조용했던 방역이 이제는 모두가 지켜보는 무대 위에서 이어질 것이었다. 다음 날 아침, 이스트브리지 아카데미의 공기는 달라져 있었다. 전날 교내 방송 이후 학생들은 지윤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기 시작했다. 복도를 걸어가면 인사를 건네는 이들이 어, 늘었고 속삭임 속에서도 호기심보다 존경이 더 크게 묻어났다. 하지만 지윤은 경계심을 풀지 않았다. 관심은 호의로 변하기도 쉽지만 시기와 질투로 변하는 것도 순식간이기 때문이다.
첫 수업은 수학이었다. 톰슨 교사는 칠판에 복잡한 미분 방정식을 적고 학생들에게 풀어보라고 했다. 그러다 지윤을 보더니 미소를 지었다. 이번에는 앞에서 한번 설명해 주겠습니까? 지윤은 잠시 망설였지만 앞으로 나가 풀었다. 풀이 과정이 끝나자 박수가 나왔다. 이제는 놀라움보다 인정의 기색이 강했다. 점심시간, 레이첼이 트레이를 들고 다가왔다. 같이 앉아도 돼. 지윤은 고개를 끄덕였다. 둘은 처음으로 길게 대화를 나누었다. 레이첼은 엠아이티 진학을 준비 중이라며 수학 경시 대회 경험이 있는지 물었다. 한국에서 몇 번 나간 적 있어. 그럼 우리 학교팀 준비 도와줄 수 있어. 지윤은 잠시 생각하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대신 우리 서로 실력은 숨기지 말자. 오후 영어 시간. 교실 문을 연 건 에밀리가 아니었다. 대신 다른 영어 교사가 들어왔다. 오늘부터 제가 이 반을 맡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에밀리는 재교육 과정을 위해 일정 기간 수업에서 배제된 것이었다. 며칠 후 교장실에서 연락이 왔다. 교장은 지윤에게 학교의 학문 리더십 프로그램 참여를 제안했다. 특정 과목에서 뛰어난 학생이 다른 학생들을 가르치고 토론 모임을 이끄는 프로그램이었다. 지윤은 망설였다. 공개적인 활동은 피하고 싶었지만 레이첼과의 약속이 떠올랐다. 해볼게요. 프로그램 첫날, 교실에는 십여 명의 학생이 모였다. 수학, 과학, 그리고 일부 문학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었다. 지윤은 화이트보드에 문제 해결 접근법이라는 제목을 쓰고 차분히 설명을 시작했다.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질문이 오가기 시작했다. 심지어 몇몇은 수업이 끝난 후에도 남아 질문을 이어갔다. 이 이런 변화는 곧 학교 전체에 퍼졌다. 그 전학생. 가르치는 것도 잘하더라. 생각보다 친절해. 평판이 바뀌자 처음엔 경계하던 학생들도 조금씩 다가오기 시작했다. 하지만 모든 시선이 호의적인 건 아니었다. 몇몇은 여전히 지윤의 과거를 캐내려 했다. 도서관에서 공부하던 중 낯선 이 학년 남학생 두 명이 다가왔다. 한국에서 뭐 했길래 이렇게 잘해? 정부에서 지원받은 거 아니야? 아니야. 목소리는 장난스러웠지만 눈빛은 날카로웠다. 지윤은 짧게 대답했다. 그냥 많이 공부했을 뿐이야. 그 이상은 말하지 않았다. 한편 웨인 교수와의 연락은 이어졌다. <laughs> 그는 지윤의 학업 진행 상황을 체크하며 논문 참여 기회를 제안했다. 이번 겨울 방학 때 뉴욕에 올 수 있겠나? 지윤은 잠시 숨을 고르며 대답했다. 네, 준비하겠습니다.
겨울이 다가오면서 학교에는 경시 대회 준비 열기가 돌았다. 지윤은 팀의 전략을 짜고 각자 강점을 살린 연습 문제를 준비했다. 레이첼과는 마치 오랜 파트너처럼 호흡이 맞았다. 그러던 어느 날 연습이 끝난 후 레이첼이 말했다. 처음엔 솔직히 너를 이기고 싶었어. 그런데 지금은 같이 이기고 싶어. 지윤은 웃었다. 그게 더 멋있지. 십이월 첫눈이 내리던 날 경시대회에서 이스트브리지 아카데미 팀은 뛰어난 성적으로 상위권에 올랐다. 특히 레이첼은 개인전에서 삼 위를 차지했고 팀원 모두가 성과를 인정받았다. 시상식 후 톰슨 교사는 지윤에게 다가와 말했다. 네가 여기 온 건 이 학교의 큰 행운이야. 그러나 기쁨 속에서도 지윤은 알고 있었다. 이 모든 변화 뒤에는 여전히 숨겨진 긴장감이 있다는 것을. 누군가는 여전히 자신을 시험하려 할 것이고 누군가는 과거를 파헤치려 들 것이다. 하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았다. 그는 이미 무대 위에 올랐고 내려갈 생각이 없었다. 기숙사 창밖으로 흰 눈이 쌓이는 모습을 보며 지윤은 속삭였다. 이제 남은 건 끝까지 가는 것뿐. 겨울 방학이 끝나고 이스트브리지 아카데미에는 새로운 학기가 시작됐다. 복도 벽에는 경시 대회 수상 소식과 참가자들의 사진이 걸려 있었다. 사진 속 지윤과 레이첼은 나란히 서서 메달을 목에 걸고 있었다. 학생들은 지나가다 그 사진 앞에서 발걸음을 멈추곤 했다. 대단해. 진짜. 이제는 놀람보다 존경과 친근함이 더 많이 묻어나는 목소리였다. 이 일월의 어느 날 웨인 교수에게서 메일이 도착했다. 콜럼비아 대학교 과학부 등록 절차가 최종 완료되었습니다. 봄 학기부터 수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화면 속 문장을 몇 번이나 다시 읽었다. 그토록 멀게만 느껴졌던 목표가 이제 눈앞에 다가온 것이다. 기숙사 방 한쪽에 쌓인 책과 노트를 바라보며 지윤은 지난 일 년을 떠올렸다. 처음 이곳에 왔을 때는 그저 눈에 띄지 않게 지내다가 조용히 떠나려 했다. 하지만 에밀리 카터와의 갈등, 교장실의 경고, 웨인 교수의 개입, 그리고 학생들과의 변화, 모든 것이 자신을 무대 앞으로 끌어냈다. 봄이 다가오자 학교 측은 지윤을 위한 작은 송별회를 준비했다. 카페테리아 한쪽에 케이크와 음료가 놓였고 반 친구들과 몇몇 교사들이 모였다. 교장은 지윤의 이름이 적힌 감사장을 건넸다. 당신은 이 학교의 자랑이자 우리 모두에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레이첼은 웃으며 말했다. 넌 내 라이벌이었지만 이제는 평생 친구야. 엠아이티 합격하면 보스턴에서 자주 보자. 약속할게. 지윤도 웃었다. 심지어 에밀리도 송별회에 나타났다. 한동안 얼굴을 보지 못했는데 예전보다 차분한 표정이었다. 그녀는 지윤 앞에 서서 말했다. 당신에게 상처를 준 건 내 잘못이었어요. 그 일을 통해 나도 많이 배웠습니다. 앞으로는 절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지윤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 말 믿을게요. 마지막 주 금요일, 톰슨 교사가 특별 과제를 부탁했다. 다음 달 수학 경시 대회를 준비하는 일 학년들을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지윤은 흔쾌히 승낙했다. 이제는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 함께 배우고 가르치는 것이 더 값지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출국 전날 밤, 기숙사 방은 이미 짐으로 가득했다. 창밖에는 늦겨울에 찬 바람이 불고 있었지만 마음속엔 이상하게 따뜻한 온기가 있었다. 책상 위에는 어머니가 한국에서 보내준 편지가 놓여 있었다. 네가 자랑스럽다. 하고 싶은 길을 끝까지 가렴. 편지를 꼭 쥔 채 지윤은 잠시 눈을 감았다. 출발 당일 아침, 학교 정문 앞에는 몇몇 친구들이 나와 있었다. 레이첼이 웃으며 손을 흔들었고 다른 학생들도 차례로 인사를 건넸다. 꼭 다시 와. 콜럼비아에서도 잘할 거야. 짐을 실으며 지윤은 복도와 교정을 한 번 더 눈에 담았다. 이제 이곳은 낯선 땅이 아니라 소중한 추억이 깃든 장소였다. 공항으로 가는 길 차창 밖 풍경이 서서히 멀어졌다. 지윤은 조용히 속삭였다. 조용히 살려고 했는데 참 이렇게 됐네. 하지만 웃음이 나왔다. 이제는 숨을 이유가 없었다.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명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비행기 창가 자리에 앉아 구름 위로 솟아오르는 햇빛을 바라봤다. 이건 끝이 아니라 시작이야. 콜럼비아에서의 새로운 도전과 만남, 그리고 더 넓은 세상이 기다리고 있었다. 그 순간, 지난 일 년간의 모든 장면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다. 낯선 학교 복도, 차가운 시선, 의심과 도전, 그리고 변화를 함께한 사람들, 모두가 지금의 자신을 만든 조각들이었다. 지윤은 미소 지었다. 조용하지만 강인한, 겸손하지만 당당한 걸음으로 앞으로도 계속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